오늘은 음료수 빨대로 케이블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먼저 음료수 빨대 포장지를 제거해 주세요. 그리고 빨대에 가위를 대고 조금씩 밀면서 나사 모양으로 만들어 주세요. 주의할 점은 가위로 잘라주면서 가는 게 아니고 빨대를 밀면서 작업해 주세요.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지만 아주 쉽습니다. 다른 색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컴퓨터 주변이나 고정이 필요한 곳에 작업해 주세요. 여기 들어오신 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구독은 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